샬롬, 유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설교 제목 외쳐볼게요. 하나님, 왜 오래 참으시나요? 말씀은 베드로후서 삼 장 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다 함께 읽어볼게요. 먼저 이것을 알지니 말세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자기의 정욕을 따라 행하며 조롱하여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하니 이는 하늘이 옛적부터 있는 것과 땅이 물에서 나와 물로 성립된 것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을 그들이 일부러 잊으려 함이로다. 이로 말미암아 그때의 세상은 물이 넘침으로 멸망하였으되 이제 하늘과 땅은 그 동일한 말씀으로 불사르기 위하여 보호하신 바 되어 경건하지 아니한 사람들의 심판과 멸망의 날까지 보존하여 두신 것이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 가운데 땅에서 나는 것들은 농부의 수고를 통해 얻어져요. 곡식과 채소, 과일은 어떻게 얻을까요? 농부가 열심히 농사를 지어서 그 열매를 거둔 것이 우리 식탁까지 온 것이에요. 농부는 봄이 되면 땅에 작은 씨를 뿌리거나 묘목을 심어요. 물도 주고 잡초도 뽑고 해충 때문에 썩지 않도록 약도 뿌려주지요. 농부가 열심히 땀 흘려 수고하는 것과 함께 하나님이 적당한 햇빛과 바람과 비를 주셔야 해요. 그런데 여기 또 중요한 것이 있어야 하는데 무엇일까요? 네, 바로 기다림이에요. 씨앗이 땅속에서 점점 자라 열매를 맺고 익어가기까지 농부는 수고하면서 기다려야 해요. 열매를 거둘 때까지 급한 마음을 갖지 않고 참고 기다려야 해요. 열매는 오래 참음의 결과예요. 농부만 그럴까요? 우리도 오래 참고 기다리는 성품이 필요해요. 오래 참음의 성품은 어떤 것이고 우리에게 왜 오래 참음의 성품이 필요한지 말씀을 통해 배워봐요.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는 분이에요. 오래 참음은 오랫동안 포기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죄인인 우리를 바로 심판하지 않으시고 오래 참아주셨어요. 하나님은 죄인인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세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도록 오래 참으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오래 참음에 대해서 알아봐요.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예수님이 반드시 재림하시고 그때 최후의 심판이 있다고 말했어요. 하지만 거짓 교사들이 일어나 이 세상의 마지막, 즉 종말과 예수님의 심판을 조롱했어요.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약속은 어떻게 된 거예요? 라며 성경에 기록된 약속의 말씀을 우습게 여겼어요. 이들은 하나님이 있다고 해도 세상에 간섭하지 않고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고 여겼어요. 여러분, 정말 그런가요? 세상은 우연히 저절로 스스로 존재하지 않아요. 하나님 없이 세상은 존재하지도 않고 유지될 수도 없어요. 세상이 처음부터 이렇게 있는 것은 하나님이 안 계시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으로 창조하신 세상을 말씀으로 붙드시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정말 이 세상은 옛날부터 지금까지 그대로 있었던 것일까요? 노아 시대 사람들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하고 부패했어요. 세상이 온통 죄로 가득했어요. 하나님은 죄로 가득한 세상을 홍수로 심판하시고 노아의 가족을 살리기로 작정하셨어요. 하나님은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하셨어요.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어요. 가족들과 함께 수십 년 동안 방주를 만들고 홍수 때에 먹을 양식을 준비하였어요. 노아는 방주를 만들면서 사람들이 물어볼 때마다 하나님이 물로 세상을 심판하신다고 말해주었어요. 하지만 사람들은 모두 자기 일에만 몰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했어요. 어떤 사람들은 홍수 심판을 대비하는 노아를 비웃고 미쳤다고 말했을지도 몰라요. 또 방해꾼이 있었는지도 몰라요. 노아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방주를 완성하였어요. 결국 어떻게 되었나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옛 세상, 즉 노아 시대의 세상은 악하고 부패한 사람들과 함께 홍수 심판을 받았어요.
하지만 노아의 가족은 방주에 들어가 무서운 홍수 심판에 살아났어요. 노아가 방주를 짓던 긴 시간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구원받을 기회였어요. 사람들이 죄에서 돌이켜 회개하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이 주신 시간인 것을 깨닫고 믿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노아 시대 사람들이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과 심판이 있다는 말씀을 우습게 여겼다가 무서운 심판을 받은 것을 경계의 말씀으로 기억해야 해요. 노아 시대 이후 지금까지 세상은 보존되고 있어요. 하나님이 아무것도 안 하셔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말씀으로 붙들고 지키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옛 세상을 물이 넘침으로 심판하셨는데 이제 이 세상을 불로 심판한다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이 세상이 그대로 있는 것을 보며 하나님이 심판의 말씀을 잊어버리셨나요? 하나님은 세상에 아무 일도 안 하시잖아요. 하면서 심판을 믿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요. 세상을 불로 심판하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왜 빨리 이루어지지 않는 것일까요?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아요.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계시기 때문에 사람이 길다고 느끼는 시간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반대로 사람이 짧다고 느끼는 시간이라도 하나님께는 천년처럼 길 수도 있어요. 잃어버린 자녀를 기다리는 부모님이라면 하루가 천년 같을 거예요. 또 그 부모님은 천년을 하루같이 자녀를 기다리고 또 기다릴 거예요. 하나님은 죄인이 심판받아 멸망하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오래 참으세요. 하나님의 약속이 더딘 것이 아니라 죄인이 죄에서 돌이켜 회개하고 구원받기를 간절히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과 심판날을 늦추고 하루를 천년같이, 천년을 하루같이 오래 참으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에는 우리의 구원이라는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에 감사해야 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것은 하나님이 오래 참아주셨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내 마음대로 악한 일을 행하여 죄를 지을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를 벌주고 심판하셨다면 우리는 오늘 여기에 있을 수 없을 거예요. 우리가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올 때까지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오래 참아 주셨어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은 우리 생각보다 훨씬 크세요. 우리의 오래 참음과 비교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요? 하나님이 나를 오래 참아주신 것에 감사해야 해요. 그리고 날마다 죄를 돌이키며 회개해야 해요. 하나님은 나만 오래 참아주신 게 아니에요. 죄인들이 돌아오기도 오래 기다리세요. 그러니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 오래 참으시는 분임을 알려주어야 해요. 하나님이 보내주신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여 구원받을 수 있도록 계속 전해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을 닮아가는 우리가 되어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 죄에 대하여 오래 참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은혜를 기억하면서 늘 회개할게요. 그리고 우리도 하나님의 오래 참음의 성품을 닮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유치, 유년부 친구들 다음 시간까지 샬롬.